롤레 팔스.
자.
다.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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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도.
롤.
도.
라.
라.
팔.
팔.
사.
롤레 팔 스타? 롤레 팔 스타? 로. 레. 팔. 스.
사.
타.
아, 다섯 글자.
도.
도. 로.
레.
로. 라.
아니야, 걔 말 다 했어.
도.
도.
레.
라.
팔.
발.
수.
수.
타.
아.
도. 레.
레.
레. 팔.
발.
수.
술.
타.
아.
로레 팔 수타.
다시 천천히.
로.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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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발.
수. 수. 타.
아? 도레 발수자?
그냥 그렇게 그렇게.
도.
도.
레.
달.
발.
말.
수.
수.
자.
절.
다섯 글자. 다섯 글자.
다시.
다섯 글자야.
어? 손으로 해, 손으로.
다섯 글자.
손으로 다섯 글자라고 해줘.
도.
도.
레.
달.
발.
말.
수. 자.
도, 달, 말, 주.
어.
도.
어.
도, 달.
도레.
도, 달.
발.
말.
수. 자.
달.
몰라 나도. 그냥 한번 해봐. 도.
도.
레.
달.
발.
말.
수.
주.
자.
알.
어, 몰라. 해봐. 해봐. 해봐.
나 채영이 알아들을 것 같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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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다.
말.
말.
주.
수. 알? 누가 말수월?
도. 달.
달.
도.
달. 말. 다섯 글자? 도. 달.
말.
달. 수. 호영 호영은 맞아. 30. 택도 없다 우리.
빨리 해야 돼. 시간 없어, 시간.
될 것 같아.
도.
도.
다.
도라.
말.
발. 수. 아. 아.
주간 아이돌?
도라발. 다시 다시. 도, 도, 라, 도라, 발, 발, 라, 도라발주아?
보고 싶어. 끝까지 맞추나.
스트레럴 롤라팔루자. 아, 이렇게 나왔구나.
롤라팔루자. 어디서 이렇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뭘 어떻게 해야 이게 잘 할 수 있어? 마지막 한 분이잖아.
아니, 어디까지 잘했어?
어?
나영 언니까지 했어.
여기까지 왔어.